이번 시간은요, 좀 빡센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에서 그 비용상환 청구권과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에요. 요게 어, 나온다면 역시 사십 점짜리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규모의 사례입니다. 음. 그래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사안을 보시면, 자, 먼저 갑은요, 서점을 운영할 목적으로, 예, 을소유 상가건물 보증금 오천, 차임 이백이에요. 음. 그 다음에 존속기간 이 년 임차를 하고, 자, 임차인은 임대인 승인하에, 임대인 승인했, 승인했습니다. 건물의 개축 또는 변개할 수 있는데 임대기간 종료 시에 원상복구를 하여 인도하며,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 하지 아니한다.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 하지 아니한다, 아니한다는 소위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이 배제 특약은요, 효력이 없죠. 왜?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소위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이 효력 자체가 없을 겁니다. 특약에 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배제한다는 특약 효력 없다. 어쨌든 나아가서, 자, 건물에는 전기배선, 음, 상하수도 등 기본시설은 되어 있었는데 갑은 역시 을의 동의를 얻어서 동의를 얻었습니다. 천장 보수 비용 사백만 원, 음. 그 다음에 도배 비용 이백만 원, 출입구 강화 유리문 설치 비용 오백만 원, 책꽂이 진열장 구입 비용 삼백만 원이에요. 음. 그래서 이 비용을 지출한 이, 아, 내용에서 비, 비용을 지출한 내역에서 뭐가 유익비, 아, 비용상환 청구권의 대상이 되는지, 그 중에 필요비 혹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의 대상이 되는지, 그 다음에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대상이 되는지, 이거를 구별할 수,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영업 부진으로 임대기간의 만료와 동시에 폐업했다. 자, 이에 대해서 건물 소유자죠. 을은 갑에게 건물의 인도와 임대기간 만료 이후에 차임 상당에게 부당이득을 구하는 소를 제기했다. 음. 그래서 갑은 을에 대해서 어떠한 법적 주장을 할 수 있는가? 갑, 임차인입니다. 임대인에서 임대인에게 어떠한 법적 주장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검토였고요. 그래서 목차를 보시면 음, 굉장히 쓸말이 많죠? 그래서 사안에서, 자, 서점을 운영하고, 어, 보증, 보증금 오천만 원. 현재는 전기배선, 상하수도 기본시설만 구비되어 있다. 그 중에 자, 을이 건물의 인도 청구에 대해서 갑이 뭘 주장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대항할 수 있는가? 즉, 보증금 반환해달라 얘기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비용상환 청구권.
그 다음에 부속물 매수 청구권 등을 주장하면서 을에게 이 을의 주장에 대해서 대항할 수 있는지, 이게 쟁점입니다. 네, 그리고 어, 갑과 을 사이에 특약, 특약을 맺었죠. 이 권리들의 성립과 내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가 쟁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을이 임대기간 만료 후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했죠. 네, 이에 대해서 갑은 자, 임대기간 만료와 동시에 폐업을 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으로서는 그 실질적으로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고 있지 않는 경우에라도 어, 민법상 칠백사십일 조 부당이득 반환이 성립하는지가 문제된다. 그래서 우리 행정사 기출된다면 주로 쟁점이 되는 게 이제 을의 어, 건물 인도 청구에 대한 검토, 소위 어, 동시이행 항변권 주장 여부겠죠. 음. 그래서 어, 을의 건물 인도 청구에 대해서 갑이 자 먼저 보증금 반환 청구권과 임차물 반환과 동시행 관계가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 판례 뭐라고 본다? 네, 판례는 양채무를 동시이행 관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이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개념을 써줘야 된다. 갑의 보증금 반환 청구권. 자, 보증금이란, 임대차 보증금이라는 것은 임대차에 있어서 소위 임차인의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교부되는 금전, 그죠? 기타 아, 등가물, 유가물 등을 말한다. 그래서 금전, 기타 유가물이에요. 음. 그 당연히 아, 임대차 계약 성립 시부터 종료 후에 임차물을 반환받을 때까지, 그죠? 임차물이 아, 임, 임차물이 반환된 때까지 임차인은요, 임대차의 기초에서 부담하는 모든 채무를 담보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 뭐가? 보증금이. 음. 그래서 보증금 계약은 임대차에서 어, 종된 별개의 계약으로 본다. 따라서 임대인은 임대차 종료 시 어, 임대인은 임대차 종료 시에 임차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해야 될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 거예요. 양채무는 우리 판례는 동시이행 관계를 인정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사안에서 지금 갑은 아, 을이 보증금이 얼마라 그랬죠? 오천만 원이라 했죠. 오천만 원을 반환할 때까지 오백삼십육 조 동시이행, 아, 동시이행 항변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건물 반환을 거부할 수 있다. 보증금 반환할 때까지 건물 반환을 거부할 수 있다. 아, 그리고요, 이러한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아, 계속 그 임차물을 점유하는 것, 이게 불법 점유인가요? 불법 점유도 아니죠.
불법 점유도 아니다. 그래서 어, 부당이득 반환은 변론을 하고, 자, 불법 점유가 아니기 때문에 불법 점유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 네, 손배 책임 없겠죠? 손배 책임 지지 않는다. 음. 자, 사안에서 자, 을은 아, 그 소를 제기했기 때문에 갑이 소송 중에, 자, 갑인 소송 중에 동시에 항변을 하게 되면 법원은 무슨 판결 내린다? 어, 상환 이행 판결을 해라. 서로 이행해라. 상환 이행 판결. 일부 승소, 일부 어, 승소 판결, 상환 이행 판결을 내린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러한 보증금 반환 청구에 대해서 유치권도 성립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으나 우리 다수결과 판례는 아, 보증금 반환 청구권은 그 채권 자체는 그 물건, 그죠? 물건에 대한 관하여 생긴 채권이다? 그렇지 않다. 따라서 유치권 자체의 성립은 부정하고 있다 이겁니다. 음. 그래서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갖고 있는 임차인 갑은 을의 건물인도 청구에 대해서 오백삼십육 조 동시에 항변을 행사할 수 있다. 따라서 법원은 이에 대한 상환 이행 판결을 내린다. 일단 두 번째 쟁점, 갑의 비용상환 청구권입니다. 갑의 비용상환 청구권. 비용상환 청구권에는 소위 필요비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있다. 이에 아, 민법 제 몇 조, 몇 조인가요? 민법 제 육백이십육 조였나? 갑자기 생각나네. 육백이십육 조 맞네요. 임차인의 상환 청구권. 그래서 일 항에서 뭐라고 나와 있다? 임차인이 임차물의 보존에 관한 필요비를 지출한 때 임대인에 대해서 상환 청구할 수 있다 라고 규정돼 있죠. 음. 여기서 말하는 필요비라는 것은 임차물 자체의 보존을 위해서 투입된 비용이다. 사안에서 뭐다? 요런 천장 보수 비용 등 사백만 원이 필요비가 되는 거예요. 필요비. 음. 자, 반면에 유익비는 뭡니까? 유익비 개념. 임차물 자체의 객관적인 가치다. 객관적인 가치를 증대시키는, 예, 증가시키기 위해서 투입된 비용이 바로 유익비입니다. 이 사안에서는 도배하는 거죠. 도배. 음. 그래서 먼저 자, 필요비 상환 청구권에서 자, 임차인은요, 임차물 보존을 위해서 지출한 비용이 필요비 상환 청구권인데, 아, 이렇게 되면 자, 필요비 상환 청구, 청구권을 하기 위해서는 자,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 보존에 관해서 비용을 지출했어야 한다. 그리고 임대인이 부담할 비용이 이었어야 할 것이 요구되는 거죠. 당연히 요 수선 천장 보수 비용은 임대인이 아, 비, 지출해야, 지출해야 하는 비용을, 아, 비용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임대인에 대해서 어, 필요비로 인정할 수 있는지 여부는 임대인의 수선 의무와 관련이 있다. 이건 어떻게 판단한다? 당연히 구체적으로 판단하고 있다 이겁니다. 음. 그래서 어, 자, 그리고 우리 민법 뭐라고 규정되어 있죠? 임차인이 이 필요비를 지출하게 되면은 그 지출한 비용 전액에 대해서 어, 임대인에 대하여 곧바로 비용상환 청구권이 발생되는 겁니다. 사안에서 이러한 천장 보수 비용이요. 여기 나와 있죠? 천장 보수 비용. 네, 사백만 원. 음. 이건 당연히 임차 목적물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지출했고, 이건 누가? 임대인에게 소위 수선 의무가, 아, 이, 수선 의무가 있다고 보여지는 비용이다. 따라서 어, 임차인으로서는 임대인, 임대인에게 요 사백만 원에 대해서는 그 상환을 을에게 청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유익비 상환 청구입니다. 유익비 상환 청구권. 그래서 유익비, 유익비, 유익비란 임차물 자체의 객관적 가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투입된 비용을 말한다. 아, 그래서 유익비를 지출할 때 언제 임대차 종료가 되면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하는 경우에 한해서 임차인이 지출한 비용 혹은 그 증가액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상환 청구를 해야 된다. 상환해야 된다. 음. 그래서 이것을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임차인이 임차물에 투입된 비용을 회수하기 위한 방법이다. 네, 육백이십육 조 이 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건이 중요합니다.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요건을 검토해야 되는데, 자, 이게 이제 부속, 부속물 매수 청구권과 구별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유, 유익비 상환 청구권 인정이 되려면 임차인이 아, 임차물에 부과한 물건 자체가 독립성이 인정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상 자체가, 그러니까 부과한 물건이 독립성을 갖지 않고 임차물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부합되어야 된다. 예, 독립성을, 이, 독립성이 인정이 되면 어, 유익비 상환 청구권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부다, 아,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대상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임차물에 부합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다? 객관적 가치가 증대돼야 된다. 음. 그리고 그 가액의 증가가, 가액의 증가가 현존해야 된다 이겁니다. 사안에서 대표적으로 도배, 그죠? 도배 비용, 유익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생각해 봐야 된다. 요 두 가지. 출입구의 강화 유리문 설치한 비용, 요 오백만 원이요. 요거는 유익비 상환 청구권 대상이 될 수 있을까요?
음, 될 수 없다 이겁니다. 왜? 출입구의 강화 유리문 설치는 소위 독립성을 가지고 있다. 책꽂이와 진열장 구입 비용도 마찬가지다. 따라서 어, 임차물에 부합된, 어, 부합된, 음, 부합됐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죠? 독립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의 대상이 되지 않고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검토해야 된다 이겁니다. 음. 그래서 어, 출입구 강화 유리문이라든가 책꽂이 진열장 등은 건물의 구성 부분이 아니다. 부합되었다고 볼 수 없다. 독립성을 가지므로 유익비 상환 청구권의 대상이 된다고 볼 수 없다. 따라서 자, 유익비 상환 청구권의 도배비, 어, 도배하면서 드는 비용 이백만 원에 대해서 그 가액이 현존하는 경우 을에게 이백만 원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자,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백육십일 조의 자, 부합의 법리에 의해서 손해를 보는 자는 부당이득에 관한 규정에 따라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갑은 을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고요. 어, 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 자체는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별도로 병존한다. 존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네 번째 요거 원상회복 특약의 효력이요. 어, 자, 임차인이 비용상환 청구권을 규정한 제육백이십육 조는 강행규정이다. 요거 강행규정이 아니다. 이것도 부속물 매수 청구권, 부속물 매수 청구권 배제 특약의 효력과 구별되는 거죠. 그래서 비용상환 청구권을 규정한 육백이십육 조는 강행규정이 아니기 때문에 소위 당사자 특약으로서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포기 혹은 제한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러면서 우리 이 판례, 모든 기본서에 다 나와 있는 판례죠. 음, 판례 입장을 적어주면 좋다 이겁니다. 예, 적어주면 플러스. 그대로 적어주는 게 좋, 좋겠죠. 건물의 임차인이 임대차 관계 종료 시에 원상으로 복구하여 임대인에게 명도하기로 약정한 것은 건물에 지출한, 지출한 각종의 유익비나 필요비 상환 청구권을 미리 포기하기로 한 취지의 특약이다 라고 판시한 바 있다. 음. 그래요. 그리고요. 음, 요거 원상회복에 관한 특약 효력 강행규정이 아니기 때문에 유익비 상환 청구권 자체를 포기하거나 제한하는 것도 가능하다. 판례 입장도 마찬가지다. 네. 그래서 자, 소결에서 갑과 을은 비용상환 청구권을 배제하는 특약을 맺었죠. 네. 그래서 승인의 건물을 개축 변경할 수 있으나 임대기간 종료 시에 원상 복구해야 하고, 그 다음에 부속물, 부속물 매수를 청구를 하지 않는다. 어. 그 다음에 어, 지금 사안에서 비용상환 청구권을 배제하는 특약 자체가 아, 특약 자체를 맺었다. 임차인이 임대인의 승인하에 건물을 개축 또는 변경할 수 있으나 원상 복구해야 된다. 부속물 매수 청구를 행사하지 않는다. 이 특약 자체에서 어, 부속물 매수 청구를 하지 아니한, 아니한다. 아, 즉 원상회복 자체에 대해서 어, 그 비용상환 청구를 할 수 없다는 어, 취지죠. 따라서 비용상환 청구권을 배제한 특약을 맺었다. 맺었다면 비용상환 청구를 행사할 수 없는 겁니다. 일단 이런 경우에 을, 네, 을의 건물인도 청구에 대해서 유치권 행사할 수도 없겠죠. 음. 그리고요, 원상회복 특약, 원상회복 특약도 부합물에 대한 일종의 소유권 귀속의 특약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유익비 상환 청구권에서 마찬가지로 보상금 청구권도 포기했다 라고 볼 수 있다. 이겁니다. 보상금 청구권도 포기한 취지로 해석된다. 음. 그래서 원, 임대차 종료 시에 원상복구를 해야 된다. 이 말에, 그죠? 비용상환 청구권 자체를 포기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따라서 어, 그 자, 요, 요거 자체 원상회복 자, 임대기간 종료 시에 원상회복하여 인도해야 된다. 이 말은 곧 음, 아, 부합물에 대한 일종의 소유권 귀속의 특약이다. 따라서 보상금 청구권도 포기했다라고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취지가. 그 다음 세 번째에서 갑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대한 역시 개념을 잘 적어줘야겠죠. 음. 그래서 부속물 자체는 임차 부동산에 대해서 어, 부속이 되면, 자, 구성, 그러니까 부합이 되는 건 아니에요. 독립성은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독립된 존재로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에 아, 부속이 되어서 부동산 사용 편익에 이바지하는 상태에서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부속 매수 청구권은 독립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리는 돼요. 하지만 분리하게 된다면 또 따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이다. 예. 그렇죠. 그래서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자, 임차인이 투하한 자본의 회수를 보장하는 한편 그 부속물 건물로부터 분리됨으로써 그 가치가 떨어지기는 사회 경제적 손실을 방지 차원에서 제육백사십육 조에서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아, 인정하고 있다. 성립 요건 중요하죠. 성립 요건. 그래서 먼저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건, 임차인이 건물 기타 공작물의 아, 사용 편익이죠. 편익을 위해서 부과시킨 것이다. 음. 그 다음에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하겠죠. 임대인의 동의.
네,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부속물을 부과했어야 되는 것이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네 번째 요건, 부속물이 아, 임차인의 소유에 속해야 되고 임차인 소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소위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마지막 그 임대차가 종료하였을 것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안에서 대표적으로 어, 건물에 설치한 요 출입구의 강화 유리문 설치 요런 거 보세요. 음, 이거는 어, 자, 임대인의 동의를 얻었죠. 아, 임대인 을의 동의를 얻었죠. 음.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어, 부속시킨 것이고, 그 다음에 서점으로서 건물을 사용하는데 편의를 위해서 부과하였다고 볼 수 있다. 그렇지만 이제 구성 부분까지는 되지 않고 소위 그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여지죠. 따라서 갑은요, 어, 임대차가 종료되면 그 부속물인 출입구 강화 유리문에 대해서 소위 임대에 대해서 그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음. 그래서 출입구 강화 유리문은 당연히 부속물로, 아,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대상이 되지만, 지금 책꽂이와 진열장 구입 비용 요거는 부속물 매수 청구권 대상이 될까요? 어, 되지 않겠죠. 왜? 예. 건물과 쉽게 분리된다 하더라도 예, 분리되죠. 예. 그 다음에 쉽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 독립된 물건입니다. 독립된 물건. 즉 분리가 되다, 된다 하더라도 그 부속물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대상은 되지 않, 않는다라고 보여져요. 음. 그 다음에 저 세 번째 요건에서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배제 특약 효력 자체는요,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규정한 이 육백사십육 조는 어, 비용상환 청구권 육백이십육 조와 달리 어, 이건 뭐다? 강행 규정이다. 따라서 어, 임차인의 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배제 또는 제한함으로써 임차인에게 불리한 특약을 맺는 것은 원칙적으로 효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사안에서 어, 요게 갑은 특약과 관계없이 당연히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동시항변권과 유치권 인정 여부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언급해 주면 된다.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 형성권이에요. 형성권. 따라서 임차인이 매수 청구를 하면 바로 어, 소위 이 부속물에 대한 매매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본다. 따라서 부속물 매수 대금의 지급과 부속물의 인도 자체요. 부속물 매수 대금의 지급과 요 부속물의 인도는 무슨 관계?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 음.
그리고 부속물 매수 대금의 지급과 건물 기타 공작물의 인도도 동시이행 관계에 있을까? 에 대해서 어, 판례는 동시이행 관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요, 유치권도 인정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 우리 부속물 매수 청구권 자체도 역시 건물 기타 공작물 자체에서 발생된 권리라고 볼 수 없다. 따라서 부정한다 이겁니다. 판례 마찬가지고요. 유치권 인정이 안 됩니다. 안 돼요. 일단 마지막, 아, 세 번째, 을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에 대해서 어, 사안에서 음, 을은요, 자, 부당이득이라고 하는 것은 칠백사십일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 법률상 원인 없이 타인의 재산이나 노무로 인하여 이익을 얻고 이로 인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가 얻는 이득이 부당이득이다. 그래서 이 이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판례 어떻게 해석한다? 실질적 이득을 말한다. 실질적 이득. 실질적 이득을 말하기 때문에 어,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종료 후에 목적물을 계속 점유했는데 이를 사용하지 않아서 실질적 이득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 임대인에게 손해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임차인의 부당이득 반환 의무 성립된다고 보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음, 판례 입장에서 비춰봤을 때 지금 사안에서 어, 임대기간 만료, 그죠? 갑은요, 임대차 계약기간이 만료된과 동시에 뭐 했어요? 서점 자체를 폐업했죠. 폐업. 그래서 임대차 기간 만료와 동시에 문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 목적물 자체를 사용 수익했다고 볼 수 없다. 따라서 실질적 이득은 얻은 게 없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자, 을에 대한 동시항변권을 가짐으로 을 자체의 임료 상당, 요거죠? 차임 상당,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이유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었죠? 예, 이게 지금 말로 설명한 데만 이십 분 넘게 걸립니다. 예, 근데 이걸 다 써야 돼요. 요거는 임차인의 비용상환 청구권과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그냥 정리한다. 예, 요 사례를 그냥 외워버리세요. 암기. 이 사례를 암기해 버리시면 좋다. <clears throat> 결과론적으로 어, 을의 건물 인도 청구, 사안 해결이죠. 을의 건물 인도 청구에 대해서 갑은 자, 보증금 반환 채권이 있기 때문에 동시에 항변을 행사해서 보증금의 반환이 있을 때까지 건물의 인도 청구 거부할 수 있다 이겁니다. 거부할 수 있다. 그 다음 자, 출입구 강화 유리문, 자, 이것도 부속물 매수 청구를 함으로써 을의 매수대금을 지불할 때까지, 을이 매수대금을 지불할 때까지 역시 건물의 인도를 거부할 수 있다. 음. 그런데 자, 특약으로 인해서, 지금 특약 자체로 인해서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행사할 수 있을까? 행사할 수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 그 부당이득 관련해서요. 서점 음, 폐쇄를 했죠. 임대기간 만료와 동시에 서점 폐쇄로 인해서 갑 자체는 실질적으로 이든 이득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건물에 대해서 을에게 동시에 항변권도 가지기 때문에 적법한 점유자다. 예, 부당이득 자체. 그래서 갑의 이 차임상당 부당이득 청구는 이유 없다고 보여지고요. 어, 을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에 대해서는 갑은 대항할 수 있겠죠. 음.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예, 임대기간 종료 시에 원상회복해도 인도했다. 여기 이제 비용상환 청구권을 어, 말씀드렸지만 어, 포기한 특약으로 볼 수 있다. 따라서 육비 상환 청구권 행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육비 상환 청구권은 부속물 매수 청구권과 달리 이 배제 특약, 이 육백이십육 조는 강행 규정이 아니기 때문에 비용상환 청구권은 특약으로 인해서 어, 육비상환 청구권은 행사할 수 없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